안녕하세요. 어, 저희한테 이런 요청을 보내주셨어요. 촬영 감독으로서 매일 마주하는 그 화이트 밸런스, 그리고 빛의 정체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파고들어 달라고요.
네.
이게 단순히 뭐 색온도 맞추기, 버튼 누르는 걸 넘어서 그 뒤에 숨어있는 과학을 알면 기술을 정말 예술로 만드는데 엄청난 무기가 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저희는 보내주신 색채 재현 기술 전문 서적들을 바탕으로 이 주제를 아주 깊고 또 재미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의 목표는 아주 명확해요. 뭐랄까, 현장에서 감으로 내리던 결정들 있잖아요.
네, 있죠. 이 조명은 좀 푸르니까 K값을 높여야지 하는 것들이요.
네, 바로 그런 것들이요. 그게 사실은 빛의 물리적인 특성, 그리고 그걸 받아들이는 우리 눈의 생물학적인 원리, 또 그걸 흉내내는 카메라 기술, 이 세 가지가 얼마나 정교하게 맞물려 돌아가는지를 보여드리는 게 오늘 저희 목표예요.
와, 세 가지가 맞물려 돌아간다.
네, 왜 화이트 밸런스가 그렇게 중요한지, 그리고 우리가 다루는 이 빛이라는 게 사실 얼마나 다채로운 얼굴을 가졌는지 함께 살펴보시죠.
좋습니다. 자, 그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볼까요? 항상 골치 아픈 현장 상황을 가정해 보죠.
네.
실내는 따뜻한 분위기를 내려고 음, 한 삼천 케이짜리 텅스텐 조명을 쫙 깔았어요.
아주 흔한 상황이죠.
근데 저쪽 큰 창문으로는 한낮에 차가운 햇살, 거의 뭐 육천오백 케이에 가까운 주광이 막 쏟아져 들어오고 있어요.
아, 머리 아프네요, 벌써.
이럴 때 카메라 입장에서는 대체 뭘 흰색이라고 믿어야 할까요? 모든 고민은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것 같아요.
그걸 이해하려면 시스템 기준 화이트라는 개념이 필요한데요. 말이 좀 어렵죠?
네, 시스템 기준 화이트. 조금 어렵네요.
쉽게 말해서요. 카메라부터 시작해서 최종 편집 모니터, 그리고 시청자의 티비까지 이어지는 이 기나긴 여정에서 모두가 이게 바로 흰색이야 라고 동의할 수 있는 공통의 약속, 그러니까 기준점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아, 약속이요?
네, 화이트 밸런스는 바로 그 기준점을 현장 조명에 맞춰서 설정해주는 첫 단추인 셈이죠.
아, 그러니까 카메라한테 이봐, 정신 차려! 지금 이 정신없는 조명 아래에서는 얘가 흰색이야. 얘를 기준으로 삼아 하고 딱 정해주는 거군요.
완벽한 비유입니다. 기술적으로 조금만 더 들어가 보면 현장에 흰색 카드나 회색 카드를 찍었을 때 카메라 센서의 R, G, B, 그러니까 빨강, 초록, 파랑 채널에 들어오는 신호의 세기를 조절하는 과정이에요.
신호의 세기를 조절한다?
네, 각 채널의 gain, 즉 증폭률을 조절해서 세 신호값이 정확히 동일한 레벨이 되도록 만드는 거죠.
아, 잠깐만요. 그 gain을 조절한다는 게 혹시 카메라에 들어온 빨강, 초록, 파랑 빛의 볼륨을 조절하는 거랑 비슷한 건가요?
오, 그거 좋은 비유인데요.
예, 예를 들어 텅스텐 조명 아래에서는 빨간색 빛의 볼륨이 너무 크니까 좀 줄이고 상대적으로 약한 파란색 빛 볼륨은 키워서 이 세 색상의 레벨을 똑같이 평평하게 맞춰주는 작업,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네, 그거예요. 볼륨 조절이라는 비유가 훨씬 직관적이네요. 수동 화이트 밸런스는 흰색 카드를 보고 정확하게 그 볼륨을 맞추는 거고요.
네.
자동 화이트 밸런스는 카메라가 화면 전체를 쓱 보고 음, 모든 색을 평균 내면 대충 회색이겠지 라고 추측해서 스스로 볼륨을 조절하는 방식인 거죠.
알겠습니다. 결국 이 모든 복잡한 과정이 필요한 이유는 조명마다 빛의 성질, 즉 색깔 볼륨이 제각각이기 때문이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럼 우리가 매일 현장에서 쓰는 그 빛들은 대체 정체가 뭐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다른 건가요?
모든 빛은요, 저마다 고유한 분광 분포, 그러니까 에스피디라는 걸 가집니다.
분광 분포.
네, 이걸 요리 레시피에 비유하면 아주 쉬워요. 어떤 빛이 어떤 파장의 색을 얼마나 포함하고 있는지를 나타내는 일종의 조리법 같은 거죠.
아, 빛의 레시피. 재밌네요.
보내주신 자료를 보면 주요 광원들의 레시피가 명확히 보여요. 먼저 주광, 즉 태양광은 온갖 재료를 다 쓰는 풀코스 요리 레시피예요.
풀코스 요리?
네, 거의 모든 파장의 빛을 골고루 아주 풍부하게 가지고 있죠. 그래서 태양 아래에서는 모든 색이 생생하게 보이는 겁니다. 물론 시간이나 날씨에 따라 레시피가 계속 바뀌긴 하지만요. 우리가 표준으로 삼는 디 육십오는 한 육천오백 케이 정도의 레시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텅스텐 조명은요? 현장에서 따뜻한 느낌을 줄 때 많이 쓰니까 레시피가 좀 편중되어 있겠네요.
맞습니다. 텅스텐은 마치 붉은 고추랑 향신료를 듬뿍 넣은 따뜻한 스튜 레시피 같아요.
스튜요?
네. 스펙트럼을 보면 붉은색과 노란색 영역의 에너지가 압도적으로 강하고 파란색 영역은 아주 약하죠. 그래서 그 자체로 따뜻하고 아늑한 느낌을 주는 거고요.
문제는 형광등이나 특히 저가형 엘이디 조명들이죠. 저도 예전에 예산이 좀 부족해서 저가형 엘이디를 썼다가 후반 작업에서 배우 피부톤을 어떻게 만져도 생기가 안 돌고 뭔가 좀비처럼 보여서 식겁한 적이 있거든요.
아, 그런 경험 있으시군요.
그때는 제 실력 탓인 줄 알았는데
아마 감독님 실력 탓이 아니었을 겁니다. 바로 그게 레시피에 구멍이 뚫린 조명들의 특징이에요.
레시피에 구멍이 뚫렸다?
네, 주광이나 텅스텐처럼 스펙트럼이 매끄러운 곡선이 아니라 특정 파장에서만 에너지가 툭툭 튀어오르는 모습을 보여요. 특히 초기 엘이디는 알지비 소자를 그냥 섞어서 흰색을 흉내낸 거라 레시피 중간중간에 토마토 빠짐, 소금 빠짐 같은 구멍이 숭숭 뚫려 있었어요.
아,
만약 배우의 피부톤을 구성하는 특정 붉은색 파장이 그 조명에 빠진 재료 부분에 해당한다면 조명이 그 색을 비춰주지 못하니까 카메라는 절대 그 색을 담아낼 수가 없었던 거죠.
와, 그럼 잠깐만요.
그런 구멍 뚫린 레시피를 가진 조명 아래에서는 화이트 밸런스를 아무리 완벽하게 맞춰도 소용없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애초에 조명이 비춰주지 않는 색을 카메라가 만들어낼 수는 없으니까요. 이건 화이트 밸런스가 아니라 조명 자체의 한계인 거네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바로 그래서 우리가 빛의 양, 즉 밝기뿐만 아니라 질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아, 빛의 질.
네, 그 질을 측정하는 가장 보편적인 척도 중 하나가 바로 연색지수 씨알아이입니다.
씨알아이, 많이 들어봤죠?
기준이 되는 완벽한 레시피, 즉 태양광과 비교해서 이 조명이 얼마나 레시피를 충실하게 재현하는지를 영 점에서 백 점 사이로 점수 매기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주광과 텅스텐은 백 점 만점짜리 셰프고 씨알아이 팔십짜리 엘이디는 중요한 재료 몇 개를 빼먹는 요리사인 셈이죠.
알겠습니다. 카메라는 이렇게 정직하고 원칙적으로 빛의 레시피를 읽어내는데 진짜 이상한 건 제 눈이에요.
눈이요.
네, 저는 텅스텐 조명 아래서 흰 종이를 봐도 대낮에 밖에서 봐도 그냥 흰색으로 보이거든요. 푸르거나 누렇게 안 보이고요. 제 뇌에서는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일종의 자동 보정 기능이라도 탑재된 건가요?
인간의 뇌는 현존하는 가장 뛰어난 자동 화이트 밸런스 시스템입니다.
와.
그 비밀은 망막에 있는 세 종류의 원추세포에 있어요. 자료에 나온 그림처럼 긴 파장, 즉 적색 계열에 민감한 로세포, 중간 파장인 녹색 계열에 민감한 감마세포, 그리고 짧은 파장인 청색 계열에 민감한 베타세포가 바로 그 주인공들이죠.
아, 그 유명한 눈 속의 알지비 센서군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어찌 보면 좀 충격적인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 뇌는요, 빛의 복잡한 레시피, 즉 에스피디를 분광기처럼 일일이 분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분석을 안 한다고요? 그럼 어떻게 색을 보죠?
그 대신 이 세 종류의 원추세포가 각각 얼마나 흥분했는지 그 흥분도의 비율만 보고 색을 판단해버립니다.
비율이요? 들어온 빛의 절대적인 양이나 종류가 아니라 단지 세 센서가 반응한 비율만 본다고요?
그렇습니다. 바로 이 원리 때문에 조건 등색, metamerism이라는 놀라운 현상이 발생합니다.
조건 등색?
물리적으로는 완전히 다른 레시피를 가진 두 개의 빛이 우리 눈에는 똑같은 색으로 보이는 현상이죠. 예를 들어보죠. 모니터에서 보는 노란색은 사실 노란색 빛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아, 그렇죠.
빨간색 빛과 초록색 빛을 적절히 섞어서 우리 눈의 로세포, 즉 빨강세포와 감마세포, 초록세포를 진짜 노란색을 봤을 때와 똑같은 비율로 자극하는 거예요.
아,
그럼 뇌는 어, 로랑 감마가 이 비율로 흥분했네? 이건 노란색이야 하고 결론을 내려버립니다. 그 둘을 전혀 구분하지 못해요.
잠깐만요. 정리 좀 해볼게요.
제 뇌는 진짜 노란색 파장의 빛이 들어왔는지 아니면 빨간색과 초록색 빛의 조합이 들어왔는지 구별을 못한다는 말씀이시죠?
네, 못합니다.
그냥 로세포랑 감마세포가 특정 비율로 흥분하면 뇌는 아, 노란색이구나 하고 결론을 내려버린다는 거잖아요. 이건 거의 제 뇌를 속이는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속인다는 표현이 이보다 더 완벽할 순 없어요. 현대의 모든 컬러 티비, 모니터, 스마트폰 디스플레이 기술은 우리 시각 시스템의 바로 그 허점, 그 효율적인 게으름 위에 세워진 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와, 정말이네요.
모든 파장을 재현할 필요 없이 단 세 가지 색의 볼륨만 잘 조절하면 우리 뇌를 감쪽같이 속여서 수백만 가지 색을 보여줄 수 있으니까요.
와, 그렇다면 카메라와 디스플레이가 우리 눈을 성공적으로 속이려면 모두가 따르는 어떤 거대한 약속이 필요하겠네요. 우리가 빨강이라고 부를 색은 바로 이 색이고 초록은 이거야 하는 식의 글로벌 스탠다드 말이에요.
정확합니다. 그 약속의 시작이 바로 천구백삼십일 년 국제조명위원회 씨아이이가 만든 색채 측정 시스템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시각 데이터를 평균 내서 표준 관찰자라는 가상의 기준을 만들고요. 이 기준에 따라 인간이 볼 수 있는 모든 색을 수학적인 좌표로 표현할 수 있게 한 겁니다.
아, 우리가 흔히 보는 그 말빨간 모양의 색도도가 바로 그 결과물이군요.
맞습니다.
여기서부터 촬영 감독에게 정말 중요한 통찰이 나올 것 같은데요.
네, 카메라의 궁극적인 목표는 과학자처럼 현장의 빛 레시피, 즉 에스피디를 물리적으로 완벽하게 측정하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목표가 그게 아니다?
네, 카메라의 센서가 각 색상에 반응하는 분광 감도는 처음부터 최종 결과물을 보여줄 디스플레이의 삼원색과 긴밀하게 연결되도록 설계됩니다. 즉, 카메라는 셔터를 누르는 그 순간부터 최종 결과물이 보여줄 스크린을 염두에 두고 빛을 해석하고 기록하는 셈이에요.
아, 그렇군요. 그럼 제가 지금 쓰는 거의 모든 카메라, 제가 편집하는 모니터, 그리고 시청자들이 보는 티비가 따르는 구체적인 약속이 바로 에이치디티비 표준인 알 점 칠공겠네요?
맞습니다. 알 점 칠공은 그 씨아이이 색도도 위에서 우리가 사용할 알지비 삼원색은 바로 이 좌표 값들이고 우리가 기준으로 삼을 흰색은 육천오백 케이 주광인 디 육십오야 라고 못을 박아놓은 규격입니다.
딱 정해놓은 거군요.
그렇죠. 방송용 카메라는 기본적으로 이 알 점 칠공이라는 정해진 색 공간, 일종의 색깔 상자 안에서 모든 색을 표현하도록 설계되어 있는 거죠.
자, 그럼 아까 그 골치 아팠던 방으로 다시 돌아가 보죠. 텅스텐 조명과 주광이 섞인 방.
네.
이제 이 모든 걸 알고 나니 문제가 더 명확해지네요.
카메라는 지금 두 개의 완전히 다른 빛 레시피가 뒤섞인 혼란 속에서 최종 목표인 Rec 칠공구라는 상자 안에 색을 어떻게 담아야 할지 결정해야 하는 숙제를 떠안게 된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창문을 기준으로 화이트 밸런스를 맞추면, 그러니까 육천오백 케이로 설정하면 실내 텅스텐 조명을 받은 부분은 아주 노랗게 보일 겁니다.
그렇죠.
반대로 실내를 기준으로 맞추면 삼천 케이로 설정하면 창밖은 시퍼렇게 보이겠죠. 화이트 밸런스를 잡는다는 건 이 혼돈 속에서 나는 이것을 중립적인 회색 또는 흰색으로 삼겠다고 선언하는 어찌 보면 창조적인 행위이기도 한 겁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술적인 해법에서 감마 보정을 빼놓을 수 없겠네요.
감마 보정.
네, 이건 인간의 눈이 어두운 부분의 밝기 변화에 더 민감하다는 시각적 특성을 이용한 아주 영리한 데이터 압축 기술입니다.
데이터 압축 기술이요?
네, 카메라에서는 오이티에프라는 곡선을 적용해서 어두운 부분의 정보는 세밀하게, 밝은 부분은 좀 더 뭉뚱그려서 효율적으로 신호를 압축해 기록하고요. 디스플레이에서는 이오티에프를 통해 그 압축된 신호를 다시 원래대로 쫙 펼쳐서 우리 눈에 자연스러운 계조로 보이게 만드는 거죠.
와, 오늘 정말 엄청난 여정이었네요. 이 모든 것을 종합해보면 화이트 밸런스는 단순히 카메라의 색을 맞추는 기술적인 조작이 아니었어요.
그렇죠.
변화무쌍한 빛의 물리적 현실, 즉 에스피디와 그것을 자기 멋대로 해석하는 우리의 생물학적 감각, 원추세포, 그리고 그것을 기록하고 재현하려는 기술, 즉 카메라와 Rec 칠공구 사이를 잇는 가장 중요한 다리였네요.
와, 정리를 정말 잘해주시네요.
특정 공간과 시간 속에서 색의 진실이 무엇인지 정의하는 어찌 보면 굉장히 철학적인 과정이기도 하고요.
아주 훌륭한 정리입니다. 다시 한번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첫째, 광원의 빛 레시피, 에스피디가 현장의 모든 색을 물리적으로 결정합니다.
네, 빛의 레시피.
둘째, 카메라는 Rec 세븐오나인이라는 약속의 틀 안에서 그 빛을 받아들입니다. 마지막으로 화이트 밸런스는 그 특정 조명 조건 하에서 RGB 채널의 볼륨을 조절해서 중립적인 기준점, 즉 흰색을 세우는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아하.
이 세 단계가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돌아가는 거죠.
과학과 기술, 그리고 인간의 인지가 만나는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네요.
맞습니다. 그런데 오늘 저희는 내내 정확한 화이트 밸런스를 통해 색을 충실하게 재현하는 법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네, 그렇죠.
하지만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만약 의도적으로 화이트 밸런스를 틀리게 설정한다면요?
아, 의도적으로요?
네.
수많은 명작 영화에서 촬영 감독들은 차가운 푸른빛으로 도시의 소외감을 극대화하거나 따뜻한 주황빛으로 과거의 향수를 자극하는 등 감정적인 효과를 위해 색온도를 창의적으로 사용합니다.
그렇죠. 스토리텔링의 도구로 쓰는 거죠.
바로 그겁니다. 이제 올바른 균형의 과학을 이해하게 되셨으니 이야기를 전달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불균형을 사용하는 창의적 선택에 대해 어떤 새로운 관점을 갖게 되셨나요? 이 질문을 다음 촬영 현장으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